하이 용가리들! 오늘 제가 들여온 신문물은요, 바로 꼬북칩 초코 츄러스 맛입니다.
와우.
와, 냄새 진짜 좋아. 아, 대박. 오! 아, 냄새는 진짜 맛있다. 완전 기대돼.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식감은 그 꼬북칩의 그 식감인데, 그건 그 바사삭 하면서 딱 내려왔는데 그 안에 뭔가 초콜릿, 정말 작은 초콜릿이 뭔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걔가 약간 녹으면서 뭔가 혀를 탁 초콜릿으로 감싸주는 그 느낌. 와, 진짜 맛있어요. 겉에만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초코 색깔만 냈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이런 덩어리, 초코 덩어리 같은 게 다 이렇게 묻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딱 입에 넣었을 때 사르르 녹으면서 뭔가 이 바삭함과 촉촉한 부드러운 초콜릿의 맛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게 정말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추러스는 되게 바삭할 것 같지만 그런 놀이동산에서 먹는 건 사실 딱 씹었을 때는 조금 말캉거리잖아요. 근데 이거는 완전 바삭해버리니까 사실 추러스의 그 느낌은 좀 안 나는 느낌이에요. 근데 이게 겉에 약간 이런 설탕? 뭐라고 부르더라? 슈가 토핑? 이 겉에 슈가 토핑이 막 이렇게 뿌려져 있으니까 사실 그 부분에서는 좀 추러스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약간 향은 그런 계피와 설탕과 그런 추러스의 향기가 나거든요. 그게 너무 신기하다. 그 추러스 초코 디핑 소스에 찍어 먹잖아요. 근데 아마 그 맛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. 이거 우유에다가 한번 말아 먹어볼게요. 잠깐만요. 이거는 바삭함이 생명이잖아요. 그래서 우유에 넣었을 때 오래 두면은 안 될 것 같고 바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? <laughs> 큰일 났다. 우유에 말아먹는 거는 맛이 없어요. 겹겹이 엄청 얇게 만들어놨다 보니까 우유에 들어가면은 이거를 아무리 빨리 먹어도 바로 그냥 눅눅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식감이 없어지니까 좀 느끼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, 그리고 겉에 설탕도 같이 이렇게 딱 먹어야 되는데 우유에 들어가면서 그냥 그런 것들도 다 씻겨나가고 이래서 맛 조금 맹맹해지는 것 같아요. 괜히 우유에 말아 드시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맛있게 그냥 즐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만 아니라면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은 과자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신문물을 가지고 돌아올게요. 또 오세요. 안녕.